오늘 아침에는 사사기 4장 11절부터 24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저하는 바락에게 이 드보라를 통해서 여인의 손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셨죠. 그것이 9절 말씀입니다. 바락이 그래서 스불론과 납달리를 그 자손, 그 군대를 게데스라고 하는 것으로 부르게 되었고요. 드디어 전쟁의 서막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11절 말씀에 보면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야엘의 등장을 암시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가운데 바락이 다볼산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자, 시스라와 그 모든 군대는 기손강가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손강은 와디였죠. 즉 우기 때가 되어지면 비가 오고 그렇지 않은 건기 때에는 마른 땅이 바로 와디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병거가 자유롭게 활동하기 위해서는 넓은 평지 지역이 필요했을 것이고, 아마도 그래서 시스라라고 하는 이 군대 장관은 철병거 900대를 바로 기손강으로 그렇게 모으게 된 것이죠. 자, 이러한 전력의 차이, 무기의 차이에 따라서 바락은 다볼산에서 그 언덕을 차지하고 경기하고 서 있었던 것이죠. 자, 그때 14절 말씀에 보면 드보라가 바락에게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드디어 드보라는 바락에게 진군의 명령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일어나라 라고 명령하시고요. 하나님이 너희 앞서 나가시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이 앞서 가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14절 말씀에 보면 이미 내 손에 넘겨주신 날이다 라고 완료시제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전쟁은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미 승리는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이러한 영적인 자신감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아무리 철병거 900대가 위협한다 할지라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 영적인 자신감이 저에게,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시대라 생각되어집니다.
자, 그때 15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과정은 구체적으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전쟁이 어떻게 벌어졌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가셨고 하나님께서 바락 앞에서 그 모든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셨다라고 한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마도 5장 19절 21절에 보면 이제 전쟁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이 5장인데요. 그곳에 보면 비와 번개로 이기게 하셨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즉 와디의 기손이라고 하는 와디에서 비가 내리게 되어질 것이고 내렸고 아마도 그 지역은 진창으로 되어버려서 병거가, 이 철병거가 도움이 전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를 얻을 수가 있게 되어진 것이죠. 그렇게 기세등등했던 시스라는 병거에서 내려서 걸어서 도망갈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때 바락은 어떡합니까? 바락이 16절 말씀에 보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락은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바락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앞서가심을 주목하지 못하고 헛되게 병거를 쫓아가고 있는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때에 누가 등장합니까? 드디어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왜 하필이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는가? 그것은 하솔 왕 야빈과 겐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아마도 화평의 조약을 맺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때 야엘이라고 하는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나가서 시스라를 영접하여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라고 이야기하고 야엘이 이불로 그 시스라를 덮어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숨겨주는 행동이겠죠. 자, 그때 시스라가 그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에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마르다 라고 그렇게 요청하게 되었고, 이 야엘은 이 시스라에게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야엘이라고 하는 이 여인, 이 야엘의 이름의 뜻은 산염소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산염소가 우유를, 젖을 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시스라는 부탁하죠. 장막문에 섰다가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어떤 사람이 여기 있느냐라고 물어보거든 없다라고 해달라라고 그렇게 요청하게 되죠. 자, 이 산 염소인 야엘이 우유 준 우유를 마시고 21절 말씀에 보면 그가 깊이 잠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야엘이 준 우유는 발효된 젖, 아마도 알코올이 성분이 포함된 그런 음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우유를 먹고 깊이 잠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야엘이 어떻게 하죠? 장막을 박는 말뚝을 가지고 와서 그 말뚝을 그 시스라의 관자놀이에 박아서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게 되어서 그가 기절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의 용기와 이 행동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 믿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러한 지혜와 믿음과 용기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저했던 바락은 어떻게 합니까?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바락은 여전히 시스라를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헛된 추격이었죠. 하지만 약속의 말씀처럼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시스라는 여인의 손에 이미 붙인 바 되었던 것이죠. 바락은 산 송장을 뒤쫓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만일 즉각적인 순종으로 반응했더라면 그 영광이 이 바락에게 주어졌을 것임을 우리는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저하고 또 주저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것, 이 바락의 태도야말로 우리의 자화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23절 24절은 이제 그 마지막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전쟁 가운데 앞서 행하셨고 비와 번개를 통해서 이기셨으며 하나님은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이후로 40년 동안의 평화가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두 여인의 콜라보가 참 아름답습니다. 꿀벌이라고 하는 이름을 뜻을 가지고 있는 드보라와 산염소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야엘이 두려움 없는 두 신앙의 이 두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 이스라엘의 적들을 제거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힘이 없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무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저하지 않으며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신뢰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앞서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